이제 두 개 언어를 다 아셨으니까 혹시 좀 차이점이 있나요, 혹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봤어요. 번역이 어떻게 돼 있나 봤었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제 생각엔 아마 문화적인 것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죽음을 처음에 이제 오리가 만나고 나서 왜 따라다니냐고 오리가 묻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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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죽음이 혹시나 해서 너한테 뭐 무슨 일이 생길까봐 뭐 감기가 걸리거나 뭐 사고가 나거나 뭐 그럴까봐 같이 다닌다라고 하니까 그 한국어 버전에서는 그래서 나 걱정해 주는 거야 라고 물어요.
응,
근데
응.
음.
영문 버전에서는 아, 그럼 네가 그렇게 만들 거야? 라고 물어요.
아,
어, 봐, 다르네.
네. 이거는 되게 의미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음. 이건 다르지.
다른데
어어.
응.
처음에 제가 한국어 버전을, 전 영어를 먼저 읽고 한국어 버전을 읽었을 때 좀, 왜 이렇게 번역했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것도 아마 한국인의 감성 때문에 그렇게 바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음.
응, 응,
들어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영문에서는 죽음이니까 죽음한테 물어요.
응,
그 네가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거냐라고 묻거든요.
응, 응,
그러면 죽음이 얘기해요. 아니, 그거는 삶이 하는 일이라고. 그러니까 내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삶이 하는 거지 죽음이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응,
그러니까 설령 그것이 죽음에
응,
음.
이어진다 하더라도 죽음이 어떤 일을 일어나게 만들지는 않는다. 네 삶에서. 어, 너
음.
응,
삶에서 뭔가가 일어나는 거는 삶이 관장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좀 두 개 버전이 달라서 좀 재밌었던 부분이었고,
어. 음. 음.
응,
나중에 나무 위에 올라가서 둘이 얘기를 하잖아요. 너가 죽고 나면 그 연못은 없어진다.
이거 재밌네.
그러면서 이제 적어도 너한테는
응,
어.
없어진다 하니까 얘가 우리가 이제 위로를 받잖아요, 거기서. 그러면 나도 이제 내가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
응,
내가 라고 말을 끊으면 죽음이 네가 죽으면 이라고 문장을 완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에서는
응,
음.
I don't have to mourn over it when 해서 끝나요. When에서 말을 멈춰요. 그러면 죽음이 when you are
어.
응,
dead 하고 문장을 마무리를 지어줘요. 그러니까 문장을
응.
아.
끝마쳐주는 거예요, 얘가.
어.
그럼 내가 죽으면이란 말이 약간 좀 깨름직해서 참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오리는 그 말을 못했던 거예요. 내뱉지를 못했던 거예요.
어.
아, 참아.
차마 내가 죽으면 이라는
음,
본인이. 응.
말까지를 못해서 문장 끝을 못 내고 있으니까 죽음이 끝을 내주는 거예요. 그 문장을. 자기가 끝을 내주면서
음, 음,
음.
그리고 죽음은 그 죽음에 대해 얘기하는 거를 망설이지 않았다라고 뒤에 말이 나와요.
음,
근데 한국어 버전에서는 죽음도 죽음을 얘기하는 거는 좀 뭐 꺼려졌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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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 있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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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그러니까 아예 반대의 의미잖아요. 아예 반대로 번역이 돼 있는데 이것도 제 생각에는 아마 그런 한국인의 정서를 생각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닐까 싶어요.
와, 그렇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영어 버전에서의 죽음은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뭐라 그럴까요? 그냥 죽음 그 자체로 받아들이는 느낌이거든요.
음,
마침표를 찍듯이 좀 명료하게.
명료하고 그게 너가 조심해야 될 거라던가 슬픈 일이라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영어 버전에서는 그냥 죽음은 그냥 죽음인
어,
음,
건 거지, 이 사람 얘한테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하는 건데 한국어 버전에서는 약간 그래도 죽음은 조금 슬픔이랑 계속 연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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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다른 부분이 이제 오리가 죽었죠. 오리가 죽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그래서 영어 버전에서는 이게 어떤 게 있냐면 그 전까지는 죽음이 단 한 번도 어떤 슬픈 표현을 하지 않아요.
음,
죽음에 대해서. 그냥 다 죽음은 그냥 죽음이고 되게 그냥 어떤
음,
음,
여러 다른 말이랑 똑같이 얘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오리가 죽고 오리가 저 강 따라 저 멀리 가는 것을 보고 나면 그때 얘가 아 약간 슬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아, 아, 음,
그제서야. 그때 이제 아 그것도 되게 되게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거의 슬플 뻔했어. 약간 이런 식의 느낌으로 아주 아주 약간의 그런 뉘앙스를 풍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이 전 사실 이 문장을 가장 좋아했었는데 한국어엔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맨 마지막 문장이 뭐냐면 이 죽음이 오리를 보내면서 아 거의 내가 슬플 뻔했어.
음.
그리고는 그렇지만 그게 삶이지 라고 죽음이 생각했어 라고 말해요.
아,
그러니까 죽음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게 삶이지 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정말 다르게 번역했네요. 한국어에서는 그것이 죽음의 삶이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네, 그래서 죽음이 생각했어. 그게 삶이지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음,
참 이게 번역이 참 다르게 돼 있는 게 그게 참 근데 정말 재밌었던 거는 정서의 문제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한국인의 정서를 많이 반영을 했던 게 아닌가.
음,
이게 너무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담담하게 하는 거는 아마도 좀 염려하지 않았을까? 한국에서 번역을 했을 때는?
어, 맞아.
라는 추측을 해보게 되네요.
음,
맞아. 한국에서는 여전히 죽음은 좀 조심스럽고, 뭐 밥 먹다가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어른들이 좀 혼내고, 또
음, 그쵸.
음,
애들이 내가 나중에 죽으면 하면 <sniffs> 하면서 조금 어른들이 이제 그것을 좀 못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쵸. 그런 게 아니었을까 해서 그래서 양쪽의 그 버전을 다 읽는 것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저는 또 이제 정말 그 한국인의 정서로 생각했을 때, 헉, 이런 게 이렇게 어린이들한테 읽혀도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이 처음에 약간 드는 거예요.
음, 어,
저 또한 죽음에 대해서 애들이 이렇게 가깝게 있다는 걸 알아도 되나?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아마 그 한국 어른들이 가르친 그런 어떤 약간의 금기 같은 것들을 받아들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걸 제가 봤을 때 막, 애들한테 읽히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동화가.
음, 음,
음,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른들이 때로는 정말 아이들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이런 말은 하면 안 되지,
음,
음,
뭐 벌써부터 얘네가 이런 걸 알 필요가 있어라고 하는 것들이 어쩌면은 아이들은 이미 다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는데
음,
음, 음,
어른들이 보여주지 않아서 그 가능성을이라던가 혹은 뭐 스스로가 준비할 시기를 놓칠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음,
음. 어쩌면 어른들이 감추고 싶어 하는 것을 아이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 같고,
그렇죠.
음,
<laughs> 그리고 또 사실 어른들보다 검색도 더 잘하고, <laughs> 그리고 예전처럼 그냥 가족이나 친척의 죽음뿐만이 아니라 사실 사회적으로 일어나는 죽음들이 무척 많기 때문에 거기에 상당히 이제 노출이 되어 있는데도 조금 이렇게 눈을 가리고 귀를 막는 형태로 어들이 자꾸 이제 뭐 애들이 장례식장에 가면 안 된다 이런 것처럼.
<laughs> 그렇죠. 음, 음. 아니, 그리고 예전에 제가 봤던 어디 드라마의 대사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되게 좀 철없이 행동하는 청소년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청소년이 근데
음,
음,
아무 생각 없이 뭐 누구를 따라갔나 뭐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순수하게 생각하고 따라갔던 거예요. 그냥 뭐 이렇게 가서 따라가서 뭐 안 되면 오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정말 어른 입장에서 봤을 땐 누가 봐도 너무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는 거였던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혼을 내면서 왜 너네 같이 어린애들이 위험한 줄 아냐. 너네는 상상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음,
오,
얘네가 생각할 수 있는 위험한 일은 아직 이 아이들이 순수하고 착하기 때문에 자기네가 생각할 수 있는 위험이라는 요소가 별게 아닌 거예요, 그게. 그래서 뭐, 아, 뭐 이렇게
음,
음,
되겠지라고 자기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했던 일이 사실은 그 결과가 자기 상상력 바깥의 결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되게 그 대사에 좀 약간 놀랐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은 안 가르쳐 주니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안 가르쳐 주고 안 보여주니까 어른들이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 저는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한데, 울산에서 있었던 일 중에서 꽤 오래전 일인데, 잊혀지지 않는 뉴스의 한 장면인데, 어떤 초등학생이 PC방에 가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음,
근데 엄마한테 늘 혼나는 거예요.
음, 음,
집에 딱 제각 맞추면 집에 와야 되는데 이 친구가 맨날 PC방에서 막 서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게임을 하고 오니까 이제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엄마가 너 또 지금 몇 시에 들어오냐고 이제 혼내니까 얘가 아주 얄팍한 생각을 해서 어떻게 했냐면 아, 빨리 순간이동을 해서 내 방에 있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이제 현관을 통과하지 않고 방에서 나오면은 어, 그럼 니 왔었나?
아,
이렇게 될 거니까 근데 너무 놀라운 거 이걸 벌써 한두 번 했는 거예요, 벌써. 그걸 어떤 방법으로 했냐면은 자기 방에 이제 창문을 항상 열어둔 채로 아파트에 가스 배관을 타고 올라간 거예요.
어떻게? 아,
정말 위험한 일이잖아요.
아우, 예.
정말 단 2층만 돼도 위험한데 이 친구 집은 2층보다 3층보다 훨씬 높았어요.
음.
근데 그걸 그 옛날 아파트에서 얘가 이렇게 울산의 <laughs> 초등학생이 배관을 타고 올라갔는데 겁도 없이 정말 아찔하고 막 우리는 막 다리가 후들거릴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막 올라갔어요.
아, 어,
정말 무슨 정글짐 올라가듯이.
어,
그래서 이제 자기 방에 있고 항상 엄마한테 집에 온 척을 몇 번 했던 거죠. 근데 드디어 이제 뉴스에 난
어,
대박.
것은 사고가 났어요. 이 친구가 거의 다 와서 이제 그만 이제 손을 놓쳤나 봐요.
아우,
그런데 거기에 세워져 있던 자동차 위로 떨어지는데 이제 물론 몇 번의 그 나무에 좀
아우,
음,
통통 하면서 떨어진 거예요. 너무나 다행스러운 것은.
음,
아우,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정말 자동차가 찌그러진 게 엄청나요. 얘가 그 높은 데서 떨어지니까 아무리 몇 번의 나무가지를 스쳐서 내려왔다 할지언정 진짜 자동차 윗부분이 확 찌그러졌거든요.
음, 어,
근데 신기한 건 얘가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어, 아우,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다칠 줄
아우, 진짜 다행이다.
아,
알았는데 그냥 이제 병원에 있는데 정말 뭐 축구하다 다친 것처럼 애가 이렇게 조금 다치긴 했지만 그냥 쌩글거리는 거예요, 애가.
음,
더 놀라운 거. 어머니를 인터뷰했어요. 이제 막 깜짝 놀라서 뉴스에서 울산 뭐 MBC 이런 데서 인터뷰를 했는데 어머니께서 막 깜짝 놀라는 게 아니라 아, 우리 애가 좀 별나가지고 얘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어머,
<laughs> 그래서 저는 그 인터뷰가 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아, 옛날에는 정말 애들이 이렇게 뛰어노는 것에 대해서 좀 덜 포실하게 키운 건가. 목숨이 왔다 갔다 했던 문제인데 지금 얘
어, 아니, 이건 너무 위험한데, 어,
그 진짜 생각해도 너무 아찔한데.
옆엔 지금 죽음이 내가 곁에 있을게 하면서 지금 죽음이 옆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어머니께서 담담하게 아유 우리가 좀 별나가지고 얘 정도로 인터뷰했던 게 정말 충격적이고 신기하고 그리고 그 애는 얼마나 잘 살았을까.
<laughs> 어, 어, 어머.
아이고야.
왠지 되게 성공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
<laughs> 그 대담함으로.
어,
정말 죽음은 얘가 배관을 타고 올라가는 순간 계속 지켜봤을 것 같아요, 옆에서.
그렇겠죠. 저거 어떻게 될 건가 하고 쳐다보고 있었겠죠.
그래, 죽음도 놀랬겠죠. 안 죽네. <laughs>
어, 아, 오늘 일해야 되네. 아, 오늘 야근해야 되네. 이러고 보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튤립 꺼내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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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직
오늘인가?
어.
아니네.
아, 아, 저는 아까 얘기하다가 계속 놓쳤는데, 아까 애들 상상력 뭐 이렇게 하다가 좀 웃긴 일이 있었어가지고, 친구들 애들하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애들이 막 이제 바깥에 막 쫓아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그 식당 안에서 막 쫓아다니니까, 제 친구가, 아, 저것들 진짜 어떡하면 좋겠냐 하면서 뭐 이러고 이제 화를 내고 있어.
음,
화를 내면서 이제 애를 불러가지고, 조용히 해, 이렇게 떠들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더니 애들이 네. 하더니 또 막 이제 또 설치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아, 진짜 하면서 한 두 번, 세 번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애들이 내 하늘 또 막 쫓아다니고 한 거지.
음,
그랬더니 이제 와가지고 좀 정색을 하면서 얘들아 일로 와봐 하고 이제 막 얘기하면서 너 여기서 뛰어다니면 안 되지, 다칠 수 있어서 위험해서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왜 자꾸 뛰어다니냐. 그러면 안 돼. 다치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그 옆에 이제 좀 큰 애가 있어 좀 작은 애가 있는데 애가 아무 생각 없이 뭐라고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조금 큰 학생 그 애가 하는 말이 아, 너 자꾸 쫓아다닌다고 짜증난다고.
음,
엄마가 뭐 그렇게 말하는 거야. <laughs> 그런 뜻이야. 그래서 이 딱 치고 앉아야 이러면서 지들끼리 뭔가 하는데 그게 차라리 그냥 처음부터 제 친구가 아, 얘들아 그렇게 하면 다치니까 안 돼.
어,
앉아 있어야지. 식당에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었으면은 좀 덜 웃겼을 텐데 으, 지긋 진짜 하면서 막 갑자기 막 이제 점점 짜증이 밀려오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그러고도 애들을 가르치면서 아, 너네 다칠까봐 그런 거잖아.
아, 어,
그랬는데 밑에 어린 애는 아무 생각 없이 엄마가 뭐라고 한 거야.
어.
그랬더니 네가 자꾸 쫓아다니면 짜증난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하게 아이들은 모든 걸 알고 있다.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렇죠. 아이들은 임금님이 벌거벗은 것도 알고 있죠.
어,
그렇죠, 그렇죠,
바로 진실을 말할 정도로.
예.
그렇죠.
그래서 아 그때 너무 웃긴 거야. 그게 뭔가 들켜버린 것 같기도 하면서 아 이거 완전 <laughs> 너무 많은 걸 꿰뚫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진짜 아이들은 모르는 것 같지만 모든 걸 알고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한 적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쩌면 그러니까 동화라는 게 꼭 그렇게 마냥 어린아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린아이 수준 뭐 이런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그건 아까 잠깐 궁금했던 게 만약에 그런 걸, 그 경험을 내가 했다면 그거 아까 그거 있었잖아요.
음.
뭐 나 걱정하는 거야 하나 있었고 우리나라는 그랬고 하나는 뭐라고 했죠?
너가 그렇게, 너가 그런 일들을 만들
그래서 네가 날 죽게
만들 거야.
거야?
근데 나는 내가 그 입장이 됐을 경우에 죽음이랑 맞다 이렇게 했을 경우라면 네가 그렇게 만드는 거야도 아니고 아 걱정해 주는 거야 이게 아니고
음,
음,
죽음과 마주했을 때는 내가 드는 생각은 아 내가 가야 할 날이 오늘인 거야 이렇게 물어볼 것 같은 왜 그 친구는 얘가 나를 걱정한다고 생각을 했는 버전과 네가 나를 그렇게 만들 거냐는 버전이 좀 신기했어서 나는.
음, 음. 아, 아까 나타나서 뭐라고 물었냐면, 왜 너 여기 왜 따라다니냐라고 물으니까, 아, 혹시나 해서 네가 감기에 걸리거나, 뭐 무슨 사건이 일어나거나 할까봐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따라다녔다라고 하니까 한국어 버전에서는 아, 그럼 네가 그런 일이 일어날까봐 내 걱정을 해준 거냐라고 물었고, 영어 버전에서는 아, 그럼 너가 그런 일을 만들려고 따라다니는 거냐라고 물었던 거죠.
음,
어, 근데 나는 그게 얘가 만든다고 생각이 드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 네가 생각했던 그 일로 인해서 내가 죽음으로 가는 시간이 지금인가?
음, 아,
아니 이제 이 시점이 된
음,
음, 음,
거라서 네가 이제 그렇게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 거지.
음,
얘가 나를 걱정해준다는 생각이 들 것 같지는 않은 거야. 왜냐면 죽음이라는 자체를 그냥 한 사람을 만났으면은 뭐 그냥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근데 늘 곁에 있었는데 왜 그래 지금 발견했을까요?
그래서 그래서 나는 느끼는 게, 아, 이제 내가 갈 시간이 다 되었나?
아, 갈 때가 돼서, 어,
약간 저승사자,
저승사자가 옆에 보이는 것처럼.
어,
예.
그런 느낌인 거지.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질문을 하는, 그런
음.
어,
처음에 이제 한국 버전을 봤을 때는 나를 걱정한다는 생각을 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신기했었다.
음.
음.